네, 안녕하세요. 그 어저께 오박 육 일간의 그 캄보디아 여행을 마치고 그 호치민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. 어, 제가 이제 호치민에 도착해서 캄보디아와 어, 비교해 느낀 거는 일단 그 호치민도 오토바이가 굉장히 많아서 교통 혼잡이 심한데 그래도 캄보디아보다는 낫다라는 결론입니다. 왜냐하면 캄보디아는 어, 도로 사정이나 어, 그 교통이 좀 별로 안 좋습니다. 그래도 호치민만 하더라도 그 프놈펜에 비해서 그 버스라든가 또 도로 확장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인프라가 좀 비교적 잘 갖춰 있는 부분이 좋아서 그런지 어, 교통이 그나마 좀 체증이 덜했던 것 같고요. 두 번째는 어, 생활 편의시설입니다. 그 프놈펜만 하더라도 사실 주변에 그 마트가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어, 특별히 현지 음식 말고는 어, 먹을 것이 별로 없는데 그래도 여기는 호치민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아서 그런지 굉장히 예, 먹을 것도 다양하고 특히 그 각종 그 마트에 마트도 굉장히 많고 또 마트에는 여러 가지 그 각 나라의 어떤 표준화된 상품들이 있지 않습니까? 특히 그 중에는 한국 관련 식품들이 많아서 어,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좀 어, 편하게 느껴지는 이제 그런 상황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한국을 떠나온 지도 한, 한 달이 좀 넘었네요. 그러다 보니까 어, 조금 머리도 어, 자르고 지금 특히 옆에 이제 그 흰머리들이 이렇게 좀 보이는데 좀 염색을 해볼까요? 물론 이제 한국 미용실에 가서 하면 좋겠지만 음, 가격 차이가 분명히 날 겁니다. 예, 그래서 그 아파트 근처에 있는 미장원에 가서 어, 염색도 하고 또 머리도 자를까 합니다. 한번 내부 시설을 좀 보여드리려 하는데요. 뭐 가능한지 모르겠는데 한번 양해를 구하고 한번 사진 촬영을 하겠습니다. 예, 여기, 여기가 헤어하고 네일 일을 하고 있는 미장원인데요. 어, 시설이, 예, 아, 깨끗하고, 예, 좋습니다. 어, 그리고 다음에 여기는 발 마사지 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여기 네일, 네일, 아, 네일. 네. 예, 그 염색 색깔은 음, 약간 음, 뭐 짙은, 약간 옅은 음, 검정색으로 했고요. 그 다음에 어, 금액은 이십 퍼센트 할인된 사십팔만 동이니까 대략 음, 한 이십오만 원 정도, 아, 이만 오천 원, 이만 오천 원 정도 됩니다.
지금 머리를 커트를 하고 염색을 지금 했습니다. 그리고 한 이십 분 정도 기다려야 한다는데요. 어, 처음에 이제 그 현지 그 미용실에 들어왔을 때, 어, 의사소통이 안 돼서, 어, 좀 머리에, 머리가 좀 엉망이 되지 않을까 염려를 했는데, 일단 그 영어를 하는 직원도 있고, 물론 뭐 영어를 못한다 하더라도 그 카탈로그가 있어서 염색약, 색깔 정도, 그리고 어, 머리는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부분들이 다 나와 있어서 제가 그걸 선택을 했습니다. 그래서 크게 어려움은 없었고요. 또 더군다나 제가 이제 한국에서 왔다 하니까, 어, 각종, 어, 생수하고 그 간식을 주네요. 또한 또 지금, 어, 들리는 것처럼 한국 음악 틀어줘서, 어, 또, 어, 굉장히 서비스를 잘해주네요. 꼼꼼하게. 네, 이따가 완성된 모습 보여드릴게요. 지금 시간이 돼서요, 머리를 감으러 왔는데, 어우, 이렇게, 예, 그 훌륭합니다. 머리 감는 곳이, 예, 훌륭합니다. 네, 지금, 음, 머리 커트하고 염색을 모두 마쳤습니다. 그 보니까 커트가 십만 동, 어, 약 한 오천이백 원, 그 다음에 염색이 오십만 동, 한 이만 육천 원 정도 해서, 어, 토탈 뭐 한 삼만 원 좀 넘는 가격인데요. 그런데 이제, 어, 제가 보니까 여기서 그 지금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나 봐요. 그래서, 어, 이십 퍼센트 할인해서 사십팔만 동을 받던데, 이제 그거보다도, 어, 제일 좋은 거는 염색을 하고 나서 머리를 감겨줄 때 거의 한 삼십 분 정도 그 머리 마사지하고, 그 다음에 계속 트리트먼트 해주고, 또 거기 영양, 뭐 영양제를, 예, 그 뭐 발라서 주는지 한 삼십 분 이상 너무 천천히, 예, 잘 해줘서, 어, 지금 뭐 머리 스타일도 뭐 만족스럽고, 또 그 이후에 또 머리 감겨주는 거라든가 등등, 음, 서비스가, 어, 좋았기 때문에 충분히, 예, 그 가격, 어, 뭐 한 대략, 어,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원 사이의 가격이 충분히, 예, 지불해도, 어, 될 만한 그런 서비스를 받고 나왔습니다. 이상 그 오늘을 그 베트남 미용실에서, 어, 제가 염색과 커트를 했는데요. 이 장면을 보여드렸고, 다음에도 또 재밌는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